안녕하세요. 생생정보 아빠맨입니다. 오늘은 소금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상식하고 있는 소금을 이야기해볼까요? 소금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암염 또는 정제염과 갯벌에서 만드는 천일염이죠. 미국에는 천일염은 없고 암염이나 정제염뿐이므로 미국의 의사들이 소금을 많이 먹지 말라는 이야기는 암염이나 정제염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창조주의 섭리에 의하면 천일염을 꼭 먹어야 하는데 우리의 몸은 70%가 물이고 그냥 물이 아니라 0.85%의 소금물이랍니다. 우리가 병원에 가 입원하면 꽂아주는 주사, 즉 링거인데 19세기에 시드니 링거란 사람이 발견했다 하여 붙여진 명칭이죠. 이 링거는 0.9%의 소금물로 혈관 속으로 들어가면 우선 사람이 깨어나는 것이죠. 소금의 역할은 방부제인데 인체 내에 염도가 부족하면 몸이 썩는다. 즉 부패하는 거죠. 부패 현상으로 각종 염증, 아토피, 무좀 등의 세균 번식이고 또 대부분의 병은 세균성이라는 거죠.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요즘의 현대인들은 누군가가 잘못 전해준 정보에 의해 소금 섭취를 하지 못한 증거들이죠. 혹자는 소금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걱정하는데 소금은 과식이란 게 불가능하다. 왜냐면 많이 넣으면 짠 것이 아니고 써서 먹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또 짜면 물을 마셔 몸에 일정한 염도를 유지를 하면 되는 거죠. 물과 소금, 건강의 필수 요건으로 적당히 먹고 마셔 항상 건강을 유지했으면 해서 한번 말해봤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아시죠?